Hey, you. Yeah, you look nice too. I know it's been a while. Actually, more than a while. Here we ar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당당하게 말한다.
sitting in a bar.
여풍당당 상담계 소방차
여풍당당 에피필라 칙칙.
Stories to catch up, talking.
묻지마 간디입니다. 제가 바람을 그 불로 자꾸 비유하잖아요. 불난 거에 비유하잖아요.
예.
불난 거를 끄는 그 소방차. 근데 사실은 그 불이 날 경우에 조그만 집에 불이 나도 소방차 한 5대씩 출동해요.
어, 그쵸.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 확실하게 끄는 거거든. 과잉 대응.
어,
불은 과잉 대응해서 끄는 거예요. 솔직히 소방차 한 대만 출동해도 불은 끄거든.
그치. 맞아.
근데 왜 5대가 <laughs> 꼭 출동해서 막 길 다 막고선 아주 무슨 큰 난리 나는 줄 알고 가보면은 조그만 집에 그냥 불난 거야.
어, 맞아, 맞아. 예, 예, 예.
아파트 같은 경우도 그냥 하나야.
그런 경우 있지.
조그만 평수 하나에 불나도 한 10대씩 출동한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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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확실하게 끌려고.
어, 어.
잔불 제거까지. 바람도 그렇게 대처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초기에 대응해가지고 불이 번지는 걸 막기 위해서, 음, 네, 맞아.
그럼 초장에 신속히 대응하고 과잉 대응하고 물 한 양동이 한 5바가지만 끼얹어도 끌 거를 소방차 한 대 출동해서 꺼야 된다는 얘기예요.
소방서에 출동해가지고, 그렇지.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맞네요. 어,
바람도 그렇게 꺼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네.
그래서 제가 소송이든 상간녀 박살이든 여러 종합 솔루션 막 찾아가서 가족들한테 알리고 막 직장도 건드릴 태세로 나가고 계속 폭격을 하라는 게 바람이 뭐 너무 깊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음, 네. 음,
얕은 바람도 초장에도 그렇게 하시라는 얘기예요. 과잉 대응해야 된다는 거거든.
맞아, 맞아. 이 정도면 됐겠지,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대부분 분들이 보면은 그냥 찔끔 가가지고 뭐 경고, 상간녀한테 경고 한번 하고 와가지고 아, 이 정도면 됐겠지.
솔직히 경고도 아니지. 가가지고 막 대화하고 온다니까요.
그러니까.
대화하고 와서 걔가 좀 말을 알아듣는 것 같아.
대화하다가 친해져, 둘이. <laughs> 상간녀가 언니 언니 울어.
어, 언니 동생이 막 번호 따고, 상한이 하소연 들어주고.
그러면 같이 남편 욕해. 같이 남편 욕해.
예.
근데 상간녀 속마음에는 너는 욕하지? 나는 <laughs> 그 사람이 좋아.
그러니까요.
이거거든.
예.
그러니까 아내가 상간녀한테 말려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건데 어쨌든 그렇게 좀 과잉 대응해가지고 초장에 잡아야 된다.
맞아, 맞아, 맞아.
예, 바람은.
네.
그런 의미에서 소방차. 빠케스, 야, 아니, 빠케스, 아, 일본 말하면 안 되지. 양동이가 아니라, 옛날에 빠케스라 그랬어요.
양동이로 안 돼. 네네.
<laughs> 나이가 나오네.
음,
양동이. 양동이가 아니라 소방차.
네네. 알겠습니다.
자그마한 불도 세게 끄듯이 세게 대처하자.
음, 네.
초장에 더 커지기 전에. 네.
오늘 주제는 뭐예요?
서론이. 자, 오늘 주제는 그 간결체로, 그러니까 간결체로 남편 바람 잡는 방법.
네. 어, 음,
남편을 대하는 거, 상간녀 대하는 거, 간결한 화법. 화법에 대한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구구절절 얘기하지 말라는 거죠?
구구절. 그렇죠, 그렇죠. 대부분 이제 바람이 나면은 뭐 아내분들 입장에서 수상할 때부터 캐묻고 이거 뭐냐 전이 이게 절대 캐물으면 안 된다고.
너 여자 생겼냐, 뭐.
예, 그렇죠. 너 이거 뭐냐, 이거 왜 행적이 불투명하고 휴대폰 왜 잠가놓고 이런 거 하지 마시라고. 뭔가 이상해. 평소와 다른 이상한 패턴을 보이고 뭐 속옷이 바뀐다든지 속옷을 갑자기 막 안 입었던 걸 구매한다든지.
양말을 또 그렇게 새로 사더라고.
<laughs> 예.
그 예전에는 아저씨 양말, 발목 양말 있잖아요.
그렇죠.
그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거의 한 무릎까지 올라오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양복.
그런 거 신고 다니다가 갑자기 발목 양말 같은 거 막 흰 양말을 사서 신고 그 지랄들 떤다 이거지.
그렇죠.
막 복숭아뼈가 보이게끔.
그렇죠. 보이게끔 나름대로.
예. <laughs> 나름대로 여자가 생긴 거야.
그래도 어색해. <laughs> 여자가 생긴 거지.
예.
예, 그리고 자꾸 멋 부리고 뭐 이상한 향수 뿌리고 하여튼 여러 패턴을 보여요.
맞아, 향수도 그렇게 뿌렸어 하더라고.
그럴 때는 침묵을 하시라.
아유, 예.
포커페이스.
네.
그래서 포페라고 하지. 제가 상담하는 분들, 우리 카페 뭐 이런 데는 다 포페로 다 통용이 돼. 그게 이제 예, 거의 뭐 고유명사가 됐어.
그렇죠. 피읍 피읍. 음.
<laughs> 포커페이스가.
네네.
예, 그거 다 제가 이렇게 유행시킨 겁니다. 이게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라. 그리고 내색하지 말고 뒤로 증거를 캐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증거를 잡았어.
네.
그때 또 그냥 이걸 터뜨린다고.
그것도 제가 잘 알죠. 증거 잡은 다음에 그냥 너 이렇게 모텔을 다녔냐, 빼박 증거도 아닌데 그거 가지고 한바탕 뒤엎는 거지.
그러니까.
모텔 영수증 나온 거 가지고 한바탕 뒤엎고, 뭐 카드 내역서에 뭐 커피숍이 아메리카노 두 잔 값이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누구랑 가서 커피 마셨냐 이렇게 또 뒤엎고, 네, 그런 식으로 뒤엎는 거지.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계속 뒤엎어. 뒤엎으면 뒤엎일수록 남편은, 그리고 상간녀는 뒤에서 더 단련이 돼요.
꽁꽁 숨지. 예. 그쵸.
맷집이 더 강해져.
말 많은, 말 많은 사람 안 무서워하거든요.
정리하는 게 아니라 겁나서 정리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아내분이 자꾸 착각하는 거야. 이 정도 했으면 지도 말귀 알아먹었겠지.
음.
절대, 제가 누차 얘기하잖아. 전두엽이 마비된 사람이 무슨 말귀를 알아먹습니까? 말귀 못 알아먹어? 절대 안 돼.
들킨 다음에 스스로 정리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그래서 이걸 증거를 잡았을 때 남편한테 오픈하게 되면 남편이 나오는 패턴은 딱 두 가지예요. 크게 대비를 하면. 첫 번째는 배째라고 나오거나, 야, 맘대로 해.
네. 음.
이렇게 된 마당에 우리 끝내자.
네. 음.
이래도 답이 없어. <laughs> 끝내자는 사람은 어떻게 할 거야?
네네.
두 번째, 거짓말. 아, 뭐 별 사이 아니고 네가 생각하는 그런 사이 아니다. 제일 많이 하는 거짓말. 당신 생각하는 그런 사이 아니다.
네.
그러면서 빠져나가면서, 근데 이제 빼박 증거가 나왔네. 막 성관계하는 거에 다 나왔어. 그러면 일단은 그때 또 인정을 해.
음.
근데 또 거짓말. 정리하려고 그랬다.
네.
마지막이다. 정리했다.
그냥 호기심에 한번 저기 한 거다.
그리고 얼른 상간녀한테 이제 뒤로 연락해가지고 야, 좀 눈치챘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자 앞으로. 말 다 맞춰놓고 혹시 이 번호로 연락 오면 전화 받지 마.
네네. 음.
<laughs> 이런 거지. 그리고 만약에 연락이 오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대응해.
네네.
내가 여기까지 자백했으니까 너도 여기까지 자백해.
그치, 말을 맞추죠.
말을 맞춰.
네.
그러거나 아니면 아예 잠수 타게 만들거나 전화번호 바꾸게 만들거나, 그리고 계속 치밀한 바람을 이어간단 말이에요.
음. 네.
들켜가지고 제가 13년 동안 진짜 상담하면서 수많은 케이스, 수천 케이스를 보지만 들켜가지고 정리한 경우는 없어요.
없죠, 없죠. 진짜 없죠.
거의 한 100에 하나 있을까 말까 한다고 보시면, 그건 어차피 정리하려고 했던 거예요.
음. 네.
들켜서 정리한 게 아니야.
음.
정리 중에 들킨 거지.
네네.
그런 경우죠. 그런 경우가 아니고서는, 또는 아주 엔조이성이 아니고서는 들켜서 정리하는 경우는 없다.
음. 엔조이성 같은 경우는 들켜서 2년 정리하더라도 딴 년 금방 만들겠지.
그렇죠.
네.
엔조이니까.
네, 네.
엔조이는 원래 그런 거거든. 자, 그러니까 그때도 증거를 잡았을 때도 포커페이스 유지하시라.
네. 음.
끊임없이 포커페이스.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상간녀를 치기 시작하면서 이제 뒤로 상간녀부터 치란 얘기예요.
네네. 어.
상간녀 소송 걸고 상간녀를 숨기기 전에 상간녀를 먼저 때려잡으란 얘기예요.
음.
그 여자가 떨어져 나가는 거지 남편이 마음 잡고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쵸.
남편은 마음 못 잡아요. 이미 인지 능력이 상실된 사람 붙잡고 뭐 잘해주라 그러고 뭐 좋은 화법을 가지고 무슨 상담하러 다니면 뭐 좋은 화법을 알려준다 그러더라고 또.
미친놈인데. 음.
그래서 뭐 격려해주는 말, 뭐 따뜻한 말, 다정한 말 이런 걸 하면 뭐 마음이 움직인다고?
어. 음.
그런 경우는 없지.
개뿔. 더 좋지.
개뿔이지.
내가 바람 폈는데 다정하게 얘기해주고 격려해주면 더 좋죠.
다정하게 얘기해주니까 더 좋지. 그러니까 이제 집안 다 수습했어.
음.
원래 바람이라는 게 등산하는 거랑 똑같은 베이스 캠프 딱 쳐놓고 올라가는 거거든.
네네.
베이스 캠프가 탄탄하면 등산하기가 좋은 거예요. 베이스 캠프가 안정적이네? 나한테 잘해주네?
네.
따뜻. <laughs> 그러면 더 바람 펴.
그쵸, 그쵸.
그리고 아내는 스스로 이제 마취가 되는 거지.
신나지.
아, 이렇게 해서, 왜냐면 상대도 그러니까 굳이 뭐 이렇게 적당히 맞춰주니까 남편도.
음. 네네.
그러니까 아, 이거 뭔가 스스로 그냥 도취되는 것 뿐이지 사실 객관적으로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거든.
음. 그쵸, 그쵸.
그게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그런 상담 솔루션이야. 대부분 우리나라 상담 시스템들이 굉장히 위험한 거라는 얘기.
음. 네네.
파스 붙이는 거지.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일단 당장의 안락함은 누릴 수가 있어도 속으로는 곪아 썩어 들어가고 나중엔 뒤통수 시게 얻어 터지고 울면서 저희한테 오더라.
예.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어차피 증거 잡아가지고 남편이랑 실갱이 해봤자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제발, 맞아. 그러지 마세요.
그래서 간결하게 가시란 얘기예요.
음.
근데 막 남편 붙잡고 이거 왜 그랬어, 쟤 그랬어, 막 애들 생각 안 났어, 뭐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너가 너에겐 계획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뭐 <laughs> 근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앞으로 어떨 거야? 애들 생각은 안 났어. 우리 결혼 생활이 뭐 어쨌어 저쨌어. <laughs> 예, 예,
그냥 허공에 날리는 거지.
예. 예.
대부분 회피예요.
어.
대부분 아니 뭐 이게 피해 그냥 대꾸도 안 해. 우리 카페를 알고 제가 쓴 글을 많이 읽었고 제가 쓴 책도 읽었고 저 이 방송을 들었으면 절대 그렇게 안 해요.
그러니까.
뭐 남편 바람 관련돼서는 거의 제가 갖고 있는 카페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냥 어지간한 검색하면 제 솔루션을 다 접할 수 있는데 안타까운 거지 뭐.
예. 맞아.
노소영 씨도 마찬가지야. 최태원 부인.
어.
왜 지금 뭐 조정으로 이혼 들어간다고, 아니 뭐 이혼 소송 걸겠다, 그쪽에 반소 걸겠다 그러는데 왜 덜컥 이혼해 주냐고. 누구 좋으라고. 더 버텨야 되지.
근데 오래 버텼잖아요.
아니야, 더 버티면 이겨.
더 버텨야 돼요?
이기면 최태원이가 이제 모든 거 다 내놓겠다 그러면 그때 가서 협의로 들어가야지.
네.
변호사 좋은 일 시켜주지. 변호사가 그 성공보수 얼마나 많이 받는데 그 재산 분할에 따른 성공보수 받아요. 재산 재벌이면은 변호사는 한 방에 수십억 챙긴다고.
그쵸. 음. 음.
수임료만 10%라고만 잡아도 수십억이면 한 100억도 챙길 수 있겠네.
네네. 그쵸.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협의로 해서 심리를 이용하라는 얘기지.
어.
끝까지 버티면 막 악착같이 버티면 막 제발 이혼해달라고 사정할 수밖에 없잖아요. 법으로 안 되니까.
그쵸. 게다가 혼외자까지 있으니까 저쪽은.
최태원 입장에서는 끝까지 버텨야지, 끝까지. 그러면 최태원이 사정할 때 야 그럼 너 1조 내놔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왜 1조 소송을 거냐고. 소송 막 하다 보면 이래저래 깎이고 하면 그거 못 받아요.
맞아, 맞아. 네. 어쨌든 간결하게 얘기해야 돼.
자, 계속 이렇게 막 추궁하고 따지고 막 그러면 남편은 더 이제 잔머리 무지하게 굴리고 거기에 맞대응하고 회피하거나 또는 이상한 논리를 펴요.
예. 음.
막 또 옛날 거 끄집어내고 막 이 논점을 흐린다고.
어, 맞아.
논점이 바람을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딴 얘기를 한다고.
뒤집어 씌우는 거죠. 네가 몸이 뭐 약해가지고 뭐 너가 입원한 동안에 그 여자 만난 거라고 막 합리화시키고 네가 그러게 나한테 잘했어야지.
예, 뭐 딱. 예. 그러니까.
네가 섹스 거부했잖아.
그리고 자꾸 그러니까 논점을 흐리면 또 아내분은 왜냐면 길들여졌기 때문에 남편한테 그동안 길들여졌다고 글로 또 들어가.
네.
그 논점 속으로 들어가서 딴 얘기하고 있어.
맞아.
네가 잘했냐 내가 잘했냐.
죄책감이 막 <laughs> 맞아, 맞아.
아내가 방어하는 입장이 된다고.
어, 어, 그치.
내가 언제 내가 그때 그렇게까지 내가 당신이 아침을 안 차려줘서 그냥 한 거지. 내가 네 맨날 아침 안 차려주고 내 애들을 어떻게 키우고 너 맨날 낭비하고 내가 언제 그랬냐고. 갑자기 그 싸움이 돼버려.
맞아, 맞아.
바람 가지고 공격했다가 딴 걸로 궁지에 몰리네.
어, 네, 네.
논점을 흐려버린단 말이에요.
맞아.
절대 넘어가지 마.
물타기.
그 얘기 뚝 던지면 이렇게 하시라고. 아 됐고 빨리 정리해.
그치.
아 됐고.
말려들면 안 돼. 대화가 안 돼.
그러면 또 막 딴 얘기 한다고. 아 그게 아니고 네가 이렇게까지 하면은 네가 이렇게 증거 잡는 거 너 이거 불법인 줄 알아 몰라. 또 이렇게 나와. 그러면 아 됐고 빨리 정리해.
음,
나 이걸로 안 끝나. 이를테면 소송을 건 거야.
예, 예.
소장 도착한 거 봤어 남편이. 야 빨리 이거 취소하고 빨리 네가 이렇게 하면 어쩌고저쩌고 네가 이렇게 하면 너도 뭐 나도 뭐 그쪽에서 가만히 있겠냐. 그쪽 남편도 그 유부녀면 그쪽 남편도 나를 뭐 소송 걸면 나 직장을 잃고 내가 뭐 우리 뭘로 먹고서. 아 됐고 빨리 정리해. 이렇게 나가시죠. 그죠? 아 됐고 빨리 정리해.
네네.
앵무새 앵무새.
아, 됐고. 아, 됐고가 중요하다고.
아 됐고 자꾸 논점 흐리지 말라 이거. 아 됐어.
어,
아 시끄러.
그쵸.
그리고 너 이거 이렇게 하시라고. 또 예를 들어서 너 이거 불법인 줄 알아 몰라. 너 이렇게 하면 너 니도 큰일 나.
음.
너 어쩌고 저쩌고 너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너 빨리 얘기해봐. 너 이거 어떻게 사람 썼지?
너 사람 썼어? 내가 벌어다 준 돈으로 사람 썼지. 너 돈 많다?
사람 썼지? 돈 많다?
막 이러면. 응.
너 이거 뭐 녹음한 거야? 은근히 유도신문한다고.
네.
그럴 땐 이렇게 하시라고. 겁먹지 말라고.
그쵸.
어차피 그거 녹음기 찾아내거나 이런 거 정확한 솔루션 찾아내려면 형사고소 안 돼요. 이 증거 가지고 형사고소 못 걸어 남편이.
음. 네네.
야, 내가 그 얘기를 왜 해줘? 알아맞혀봐.
음.
<laughs> 그럼 또, 야, 너 그 어쩌고저쩌고, 네가 그게 말이라고 빨리 너, 내가 그 얘기를 왜 해줘? 알아맞혀봐. 앵무새화법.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하지.
알아맞혀봐. 메론.
내가 그것만 했을 것 같아? 너 일거수일투족 족족 나한테 들어오게 내가 다 장치해놨어.
그럼 수많은 솔루션이 있어.
음, 그치.
근데 내가 그 얘기를 왜 해줘? 그렇게 하라는 얘기. 왜 겁을 먹고 그거에 대해서 또 뭐 답을 해주려고, 야, 그게 뭐, <laughs> 야, 녹음기는 아니야.
녹음기가 아니고 블랙박스 뒤졌어. 막 이러면서 얘기한다고.
자꾸 이렇게, 뭐, 스무고개 하나? <laughs> 녹음기는 아니야. 그럼 너 녹음기 아니면 블랙박스냐? 블랙박스도 아니야. 그럼 너 그러면 하지 말라고.
사람 묻혔냐?
말려들지 말라고.
네.
야, 됐어.
맞아, 맞아.
빨리 정리해.
맞아, 맞아.
야, 내가 그걸 왜 알려줘? 어? 아, 시끄러워. 빨리 정리해.
안 들킬 줄 알았냐? 이렇게 한 마디씩 던져야지.
그러고 자꾸 말을 걸면 안방으로 툭 들어서 문을 팍 자꾸 걸어 잠그세요. 아, 시끄러워. 빨리 정리해. 나 피곤해. 나 잔다. 아내분이 그렇게 하시라는 얘기야. 남편이 그렇게 한다. 근데 거꾸로 돼가지고 아내분이 야, 너 얘기 좀 하자.
어. 맞아.
너 자지 마. 아, 됐어. 내일 얘기해. 뭐 어쩌고. 남편이 도망 다닌다고. 그리고 도망 다니거나 엉뚱한 얘기해가지고 논점을 이거나 둘 중에 하나야.
어, 맞아. 가불이 바뀌어버려요. 음, 네.
남편들도. 거기에 말려들지 말란 얘기예요.
어.
간결하게 가라고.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 여자들이 얼마나 참 불쌍하게 살았는지 길들여진 거예요.
그러면 남편이 뭐라 그러냐면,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남편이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남편이 야, 이 답답해. <laughs> 지가 답답해. 지가 가슴 친다니까.
음.
야, 답답하다. 야, 너 뭐, 어우, 답답해. 말이 안 통하네. 이런다니까. 원래 아내가 하는 얘기야, 그게.
<laughs> 네, 맞네요.
남편이 말이 안 통한다 그런다니까.
예, 예, 예.
그럼 말이 안 통한다 그러면 또 똑같은 얘기해.
어,
말이 안 통한다는 얘기에 또 괜히 또 고무되지 말고, 아, 됐어.
예, 예. 예.
빨리 정리해.
그치.
아, 됐고. 그렇게 모든 지금 증거를 얼만큼 갖고 있는지, 또 향후에 이 증거를 어디까지 할 건지, 이혼 소송까지 걸 건지, 상간녀 소송에 그칠 건지, 상간녀를 어떻게 할 건지, 뭐 애를 어떻게 뭐 삶아 먹을 건지, 목을 칠 건지 얘기를 하지 마시라고요.
맞아, 맞아.
그냥 아, 됐고 빨리 정리해. 또는 이걸로 안 끝나.
음,
또 있어. 이제부터 시작이야.
음,
요런 얘기들을 좀 메모하세요. 메모했다가 그것만 할 말 없으면 그런 것만 골라 쓰시라고.
맞아.
아, 빨리 정리해. 할 말 없으면 빨리 정리해. 또 다른 얘기하면, 아, 이걸로 안 끝나.
음,
그럼 이걸로 안 끝나면 너 어떻게 하려고? 너 어떻게 하려고? 너 큰일 나. 너 해봐 한번. 아, 됐고 빨리 정리해. <laughs> 이렇게 하라고.
예, 예, 예.
이렇게 애들. 앵무새화법. 자꾸 얘기를 하게 되면 패를 읽혀요. 우리가 전쟁하는데 옛말에 이런 얘기가 있거든.
맞아. 네.
작전에 실패한 아내는 용서할 수 있어도 보안에 실패한 아내는 용서할 수 없다.
아,
작전에 실패한 아내는 용서할 수 있어도 포커페이스, 보안, 여기에 실패한 용서할 수 없다.
음, 네.
마음에 새기시라고.
근데 이게 아내분들이 막 이게 여자들은 원래 그렇잖아요.
예.
감정적인 대화를 하길 원하니까는 남자한테 막 주저리 주저리 내가 얼마나 속상한지 알아.
그러니까, 예, 예. 예.
내가 그동안 결혼 생활을 어떻게 했는데 네가 나를 이렇게 배신을 해.
그러니까 안 된다니까.
내가 얼마나 속상한지, 네가 나한테 얼마나 큰 일을 저질렀는지를 구구절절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렇죠. 구구절절 설명하자. 그거 안 통한다고.
그거 안 되죠. 더 우습게 알죠.
그렇게 되면 상대방은 아내의 마음을 다 읽고 아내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더 미친 듯이 바람 핀다는 얘기예요.
음, 그쵸, 그쵸.
아, 얘 마음이 이렇구나.
어, 네.
얘가 여기까지 하겠구나. 지금 가뜩이나 남편과 상간녀는 아내를 무시하고 있다고 뒤에서 우습게 보고 있는 판국에 자꾸 또 슬퍼하고 자꾸 이렇게 한다.
그쵸.
제가 5가지 하지 말라고 그러거든. 바람난 사람한테. 설득, 호소, 눈물, 헌신, 자학.
헌신.
이거 암기하셔야 된다고.
아, 와우.
이 5가지 해가지고 성공한 경우가 없어.
그쵸, 그쵸.
설득, 호소, 눈물, 헌신, 자학.
헌신, 자학. 음,
자학, 자해? 병원에 응급실 당장은 달려오지. 상간녀랑 있다가 응급실에 집어넣고 그 바깥에 보조의자 앉아서 걔랑 카톡 한다니까.
음, 음. 그쵸.
자기야 좀만 기다려. 아유 뭐 그냥 급한 일이 생겼어.
음,
안 통해요. 내 몸만 손해야.
그쵸.
헌신? 우리 그 부모 세대들 이제 좀 잘해줘봐라 그러면 잘해주는 거 이용해서 아까 얘기했듯이 그거 해서 계속 바람 핀다니까.
네네.
안 통한다니까.
음.
그러니까 포커페이스 유지. 할 말 없으면 그냥 같은 말 반복. <laughs> 추상적인 말만 하시라고. 글쎄, 뭐 이러세요.
이게,
막 얘기하면, 야, 너 앞으로 어떡하려고 그러고, 너 뭐 이혼할 거야 말 거야? 어쩌고. 글쎄, 봐서. 그러면, <laughs> 글쎄, 봐서.
<laughs> 아우, 약올라. 아우, 약올르다.
그게 긴가민가 왜 얘기하냐고.
예, 예, 예.
긴가민가를 결론 내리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어,
모든 화법은 허허실실 화법, 간결체, 만연체로 가지 말고, 만연체는 당해.
어. 약 올리는 거네. 예.
만연체로 가서 다 판판이 난 거 더 간결하게.
음,
아주 간결의 끝을 달리시라고. 남편보다 더 간결하게 가죠. 뭐 막 이렇게 오히려 남편이 답답해. 아유 답답해. 대화가 안 통. 대화 안 통하냐? 아, 됐고 빨리 정리해.
음.
야 정리하고 말고 할 것도 없고. 야 나 정리했어. 막 이래. 글쎄 봐서. <laughs> 너 어떻게 할 거야? 너 어떻게 할 거야?
할 말이 없네.
그래 끝내 그래 씨. 글쎄 봐서. 야 나 지금 나간다. 야 나 짐 싼다. 너, 그래 너 잘 살아야 돼. 글쎄 봐서. <laughs> 빨리 정리해. 근데 빨리 정리해.
예, 예.
이렇게 하시라고 그냥.
맞네요.
그러면서 실행으로 옮기시라고. 말만 그렇게 하시면 뒤로는 상간녀를 폭격하시라는 얘기예요.
어, 네네.
소송 걸고 쳐들어가고 상간녀만 죽자 사자 쳐들어가시라고.
음. 그 분노를 남편한테 표현하는 분들이 또 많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상간녀를 치는데 해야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이게 아내분들이 왜 만연체로 얘기하냐면 아직도 남편이 자기 남편인 줄 알아. 지 남자인 줄 알아.
아, 이미 바람 났을 때는 이미 남편은 이제 미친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난 정말 그게 답답해. 내 남자 아니거든요. 예, 예, 예.
이제 정신이 헷가닥했기 때문에 정신 돌아올 때, 올려면 상간녀가 떨어져 나가지고서 한 수개월이 흘러야지 돌아와요.
음, 네네.
금단 증상을 거치다가.
예, 이제 일단 어쨌든 그때까지는 늘 이렇게 포커페이스를 하시라.
음.
이게 오늘의 주제고 내용이었습니다.
돌발 질문. 상간녀가 임신을 했을 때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이거 난해한 질문.
네.
상간녀 임신에, 임신한 정도가 아니라 이미 제가 상담을 워낙 많이 한 게 이미 뭐 혼외자를 두고서 있는 경우도 있었어요.
임신 공격.
그런 경우도 종종 있어.
아니, 그런 새끼들은 대체 무슨 생각으로 사는 새끼야?
벌써 애가 커. 애가 벌써 초등학교 다니고 이런 경우도 있다니까.
아니, 무슨 생각으로 살아?
아무 생각 없는 거지. 그냥 그때그때 그냥 아무 그냥 상관 없는 거야.
그냥 애가 생각보다 싸지만 낳는 거예요?
그냥 대책 없는 거야.
아, 나 미치겠네, 진짜.
그리고 그러면서 또 이혼은 안 해, 보면은.
그러니까 뭐 하는 새끼야?
이거는 그 애는 분리해서 생각해야 돼. 애 때문에 자꾸 연연해 하면은 아무것도 못 한다고.
네. 어. 네.
상간녀 똑같은 매뉴얼로 하는 거야. 상간녀 계속 쳐내면서 이혼 죽어도 안 해주면서 버티는 거야. 근데 애의 존재까지 드러난 마당에는 계속 쳐내면서 남편 거기 못 가게 하고 뭐 강제로라도 뭐 끝까지 가게 뭐 어차피 이혼 안 해주면서 상간녀 계속 달달달 벗고 수시로 찾아가서 초인종 누르고 상간녀 소송은 계속 걸 수 있어요.
네네. 어. 네네.
상간녀 소송 판결 나고 나서도 안 끝나면 또 걸고 또 걸고 평생 동안 이렇게 달달달 벗으면 그 여자가 안 벗겼기 때문에 애까지 낳고 저렇게 버티는 거지.
네네. 어.
두 집 살림 그리고 경제적인 도움이 됐겠죠.
음. 네네네.
그걸 못하게 막 계속 그렇게 볶으면 돼요.
음.
그러면 걔가 알아서 두 사람 사이에 자중지란이 일어나.
네. 음.
근데 애에 대해서는 아내분이 얘기하지 마시라고.
음.
애에 대해서 얘기하는 순간 폐 말려버려. 애를 뭐 너 뭐 고아원에 맡기라 아니면 너 내가 키운다 이런 얘기 하지 마시라고.
아. 네네.
굉장히 고도의 심리전으로 들어가야 돼 그때는.
음. 애는 그냥 무시해야 되는.
애는 무시하라고.
그냥 상간녀에 딸린 거지.
상간녀가 알아서 하게. 그렇지.
어.
상간녀가 지가 지네들끼리 논의하게 만드시라고. 내가 결론 내려도 야 너 그 애 내가 키울 테니까 너 못 만나 이거 하지 말고.
어. 네네네.
그럼 또 걔가 데리고 갈 수도 있는데 왜 독박.
어.
근데 아내 입장에서는 걔가 또 남편과 헤어지고 애 키우고 가면 또 남편이 글로 들러붙을까 봐 그게 두려운 거지.
네네네. 네.
그러진 않아요.
어.
막상 확실하게 이별 통보하면 어쩌다가 면접교섭권 애만 보면 돼.
음.
그러면 차라리 아내분이 그게 낫지 애를 어떻게 맡아 키웁니까?
음, 음.
쉽지 않아 남의 애 키우는 거.
예, 예, 예. 아, 그렇게 볼 때마다 저기 생각날 거 아니에요.
그 말이 그렇지.
남편 바람 핀 거, 상간녀 얼굴, 상간녀 반 똑 닮았을 거 아니야.
그럼 그래 구박하게 돼. 구박한다니까 애를.
그러면 나만 나쁜 년 되는 거지.
그래 그럼 은근히 그게 애 차별하게 돼요.
음.
본의 아니게 사람의 그럼 대놓고 발로 툭 밀어.
은근히 아니죠. 아, 대놓고 차별하는 거지. 구박하려고 데리고 오는 거지, 솔직히.
그럼. 그러니까 애도 안 좋고 다 안 좋아.
어,
애는 엄마가 키우게 두고 그러려면 아내분이 가만히 있으라고.
예.
니가 키워 이 소리도 하지 말고.
어,
그렇게 하는 순간 걔도 또 옥이 생긴다고 그 여자도.
음.
가만히 있으면 결국 지가 키웠고 지가 어떻게 보면 애비 없이 키운 거야.
그치.
그냥 무늬만 애비지.
예, 예, 예.
그렇잖아요. 그렇게 키운 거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가 키워. 반드시 지가 키운다니까.
음, 음.
절대 안 줘요. 그 정도까지 키웠으면 애 막 낳고 안 줘. 젊은 여자.
네네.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서 상간녀 치는 쪽으로만 가다 잡고 남편도 무시하고 상간녀가 그냥 도저히 견딜 수 없게 만드시란 얘기예요.
음, 네네.
일단 그렇게 좀 풀어가는 게 맞아요. 그거는.
어, 이혼 소송 걸면 기각시키고.
예. 기억시키고.
음.
들키지 않았으니까 버틴 거라고.
그래서, 이게 사람들이 막상 자기 일이 되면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감정과 뭐 이 상황과 뭐 주변인들과 뭐 기존의 히스토리, 뭐 20년 결혼 생활 다 이게 머릿속을 막 부유하면서 결정도 못 내리고 아무것도 못해.
예. 예. 아니야, 그거 생각하면 안 돼. 아니, 하지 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나 아무것도 못해.
근데 사실 어떤 경우라도 우리 대처법이 맞거든요.
아무것도 못해. 생각이 많으면 안 돼. 아, 맞지.
심플하게 생각해야 돼.
심플.
너무 이거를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
말도 간결하게, 생각도 단순하게.
네.
아, 요거, 오케이. 이 매뉴얼대로 오케이. 한 놈만 조지자. 걔만 조지는 쪽으로 해서 향후에 또 이게 조졌을 때 남편이 어떻게 나오고 이것도 생각하지 마.
그치. 나머지는 무시.
일단 조져. 거기서 나오는 여러 가닥 가지고 잡아 나가면 돼요. 그거 저하고 상담하면 된다고. 제가 그거 전문이야, 제가.
그치.
<laughs> 그거 전문이야.
그러니까
심리전.
간디님이 하시는 말이 그거잖아요.
응.
머리는 내가 쓸게요.
근데 몸도 안 하셔.
<laughs> 행동만 하시라.
자꾸 밀어. 미루신 분은 계속 밀어. 뭐 때문에 안 된다, 뭐 때문에 안 된다, 뭐 해야 된다.
애가 고3이다. 받을 돈이 있다.
받을 돈이 있다. 남편 이번에 집 내놨는데 그거 나가야 된다.
남편이 정년 퇴직할 거다.
뭐 하여튼 뭐가 많어. 그러다 보면 결국 안 해.
시부모가 증여해주기로 했다.
하실 분은 거침없이
막 아우, 뭐 많아, 많아.
해가지고 오히려 애가 고3 올라갔을 때 초장에 해결해서 봄에 다 해결해버려서 여름, 가을에 애가 안정적으로 공부하게 만들어가지고 오히려 좋은 결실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안 하는 분들은 계속 미뤘다가 오히려 애도 그 기류를 느끼거든.
애도 망치지. 예.
애도 그 전면전 들어가지 않지만 그 미묘한 걸 느껴요. 그러니까 이게 늘어지면 늘어질수록 계속 고통이라고. 그러니까 신속하게 빨리 소방차.
그쵸. 네네.
오늘의 제 그거는 소방차 아닙니까?
삐뽀, 삐뽀.
제가 상담계 소방차가 있으니까 끄자고. 또 과잉 대응해서 조그만 불난 집에 소방차 5대 출동해서 끄듯이 그렇게 끄자는 얘기입니다.
네네. 상간녀가 사실 보면은 별것도 아닌데 너무 겁들 먹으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사실 행동해 보면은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해요. 막상 갔더니 별거 아니더라고요. 나보다 늙고 못생겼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있고, 개뿔도 없는 년이더라고요.
그렇죠. 개뿔도 없어요. 막상 찾아가면. 그러니까 뒤에, 그러니까 아내분이 가만히 있으니까 물러본 거지.
눈 내리깔더라고요.
사실은 이제 제대로 움직이면 되는데, 어찌됐든 중요한 포인트는 상간녀든 남편이든 그 간결체, 만연체로 가지 말고 간결체로 하시라.
그치. 행동해야 돼요. 네.
허허실실화법으로 가시라. 예, 그게 오늘의 그 저기입니다.
네.
예, 내용입니다.
다음에는 욕을 좀 가르쳐 드려야겠어요.
예, 오케이. 그것도 괜찮죠.
네. 네. 우리 여풍당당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들 좋아요와 구독을
Yeah, you look nice.
알겠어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고요. 아!
I know it's been a while.
여풍당당 카페 <laughs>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로 검색해서 네이버
네.
Actually, more than a while.
카페에 들어오시면 저희 간디님이 쓰신 글들도 많고 이제 아내분 남편분들이 쓰신 진솔한 글들도 많거든요.
Are sitting in a bar.
그런 데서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위안도 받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서 답답하시잖아요.
Stories to catch up, talking for hours.
댓글로 욕으로 승화시켜가지고 재밌게 놀아보아요.
The night was ours.
여러분 안녕. <laughs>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만나요.